안녕하세요. 종이인쇄 전문가 안성호라고 합니다. 소량인쇄 때문에 불편하신가요? 제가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카톡이나 전화 주세요. 우선 카탈로그, 팜플렛, 소량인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고객님이 데이터를 카톡이나 메일로 주십니다. 그 데이터를 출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. 아까 보낸 데이터가 이렇게 출력이 돼서 나옵니다. 팜플렛을 접기 좋게 모시를 넣겠습니다. 이렇게 오시가 들어갑니다. 오시를 넣은 후 재단을 해줍니다. 오시와 재단이 끝난 제품을 완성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접어줍니다. 지금까지 소량 카탈로그 제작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외에 인쇄물을 원하신다면 카톡이나 전화 부탁드려요.